함께 하나님 믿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제 이름은 박준수고요. 제일 끝에 있는 이 집사람 이효림이고, 그 다음에 우리 처제 이효진, 그 다음에 우리 첫째 애슐리 or 박지혜고요. 저 요 밑에 아직 두 애기가 더 있습니다. 하나는 이제 4학년이고, 그 밑에 막내 아들은 transitional kindergarten이니까 5살이죠. 있고 지금 교회 등록한 게 9월 아마 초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얼마 전에 새신자 가정 교육 받았고요. 우리 이용목 집사님, 이재전 집사님, 그것도 다른 순원들이 저를 잘 챙겨주셔가지고 저를 좀 미안하고 송구스러울 정도로 저를 따뜻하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
인사 한번 드릴까요? 네.
아까 그 손에서 하시는 거 봤죠? 우리 새가족들을 향해서 책상을 치면서 발을 구르면서 박수를 치면서 환영합니다. 잘 오셨습니다. 축복합니다. 아, 예. 제가 아까 빙고 게임 선물이 하나씩 하나씩 가는 걸 보면서 왜 그 성령님이 임하신 성령 공동체는 필요에 따라서 나눠 가잖아요. 어쩜 제가 저분이 가져가는 것, 저분이 가져가는 것, 한 분 한 분이 야, 하나님 필요에 따라